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케다 키요히코가 지은 인간은 원래 게을러야 행복하다 의 일부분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귀 기울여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행복에 이르는 가장 쉬운 방법. 의학적으로 말하면 쾌감이나 행복감은 엔도르핀이나 세로토닌 같은 물질의 양으로 정해진다. 코카인이나 헤로인 같은 마약들은 비정상적인 쾌감을 느끼게 하지만 사실 그것에 아주 가까운 물질은 애초부터 인간의 뇌에 들어있어 두뇌 안에 존재하는 이런 물질을 만들어내는 스위치를 잘 다룰 수 있는 사람은 약에 의존하지 않아도 쾌감이나 행복감을 느낄 수 있게 된다고 볼 수 있다. 뇌 안에서 쾌감이나 행복감을 일으키는 물질이 언제 분비되는지는 사람에 따라 천차만별이다. 가끔 누군가의 취미 활동을 보고 왜 저런 일로 즐거워하지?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다. 예를 들어 나는 진귀한 곤충을 채집하면 굉장히 행복감을 느끼는데 어떤 사람들은 경마에서 돈을 따거나 낚시를 가서 큰 물고기를 잡았을 때 엄청난 행복감을 느낀다. 사실 우리가 느끼는 대부분의 행복감은 타인과 비교하면서 생긴다. 나는 저 사람보다 성공한 편이다. 또는 나는 저 사람보다 좋은 집에서 살고 있다. 이렇게 느낄 때 행복감을 느끼는 게 대표적이다. 친구와 월수입을 비교해서 자신이 형편없다는 사실을 알고 우울해하던 사람도 아프리카의 가난한 나라에 가서 살게 되면 사정이 바뀔 수 있다. 만약 거기서 이곳에 있을 때의 소득 수준을 유지할 수 있게 된다면 현지인들로부터 갑부로 추앙받으며 행복한 기분을 맛볼지도 모른다. 오늘날은 자신과 타인을 비교하게 되는 샘플 수가 극단적으로 많아졌다. 가령 나는 이런 일을 해서 성공했습니다. 나는 숱한 실패를 뛰어넘고 이렇게 부자가 되었습니다. 라고 말하는 이야기들이 매스미디어나 인터넷에 넘쳐난다. 그런 사람들을, 그런 사람들이 웃으면서 성공담을 말하는 걸 보면 나는 패배자인가? 라든가 나는 운도 없다. 라고 생각하게 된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현대인들에겐 불행할 정도로 정보가 넘쳐난다고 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불행이란 것에 붙들려 계속 고통을 느끼게, 느끼는 감각으로부터 도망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처방은 두 가지다. 하나는 비교하는 것으로부터 피하는 것, 또 하나는 별것 아닌 일에도 즐거움을 느낄 수 있도록 머릿속을 바꿔보는 것이다. 남성은 특히 경쟁에서 이기는 것에서 강한 기쁨을 느끼는 경향이 있어서 그 때문에 참여하지 않아도 되는 내기나 경쟁에 뛰어들곤 한다. 그러니 불행하다는 생각을 조금이라도 하고 싶지 않다면 그런 것들로부터 벗어나야 한다. 여성들 중에는 일상의 작은 일에서 기쁨을 발견하고 행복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다. 나의 지인 중에는 손바닥만한 디저트 케이크를 먹을 때 진짜 행복을 느낀다고 말하는 여성이 있는데 그럴 때 그녀의 티 없이 맑은 얼굴을 보면 부럽기만 하다. 연봉이나 사회적인 지위라는 척도만 가지고 비교하면 한심하게 느껴질 정도로 보잘것없는 사람도 별것 아닌 자리에서 누구에게도 지지 않은 기술을 보이는 경우가 있다. 예를 들어 곤충 채집이나 낚시의 고수 중에는 사회적으로 그다지 인정받지 못한 사람들이 있는데 취미생활에 열중할 때 보면 더없이 즐거워 보인다. 현대인들이 느끼는 거의 모든 불행은 어쩌면 타인과의 비교를 통해 자신의 열등함을 깨닫고 그것을 매일같이 확인하고 또 확인하며 스스로를 못난이라고 질책하는 데서 시작되는 것인지도 모른다. 이제 타인과의 비교를 멈추고 자신이 가장 잘하는 것만 바라보고 가장 잘하는 일에서 행복을 느끼도록 머릿속을 바꾸자. 이것이 행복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이다. 네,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나요? 일본의 저자가 쓴 책인데 저희 나라의 소확행이라는 가치관과 굉장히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죠. 네, 여러분도 여러분들만의 작지만 소소하고 확실한 행복을 느끼시길 바라면서 오늘 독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밤 되세요.